어, 내년에 대한 이익 전망치 하향 때문에 주가 조정을 보였는데 오히려 큰 기회가 왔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이러한 부분에는 내년도 더 크게 반영이 될 것이기 때문에 분명히 실적 부분에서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고 어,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전기차 보급으로 인해서 이차 전지의 성장 가파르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에서 굉장히 큰 수혜를 받고 있는 업체가 이 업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네, 안녕하십니까. 착한인베스트먼트 수석연구원 백종국입니다. 어, 오늘 시장 같은 경우에 대응하기 상당히 어려운 것 같습니다. 어, 코스닥은 상승을 보이고 있지만 코스피는 하락을 보이고 있는데요. 어, 수급적인 모습을 보았을 때 코스피 같은 경우에 개인과 기관이 매수를 하고 있고 외국인이 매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코스닥 같은 경우에 정반대의 수급 현상 가져가고 있는데요. 어, 코스닥은 외국인이 매수를 보이고 있고 개인과 기관이 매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사실 어느 한 주체가 시장을 좀 이끌어가기 힘든 시장인 것 같은데요. 어, 시장의 전망 또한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사상 최고치를 갱신을 하고 있지만 이 부분에 대한 커플링을 하지 못하고 있다는 점이 시장에 상당히 부담스러운 요인인 것 같습니다. 물론 이러한 부분은 어제 말씀을 드린 어, 달러 문제도 있지만 어, 내년에 대한 이익 전망치가 계속해서 하향되고 있는 부분이 지수의 부담이 적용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부분은 내년의 문제라고 치더라도 어, 지금의 우리나라 시장의 valuation을 한번 살펴보자면 어, 상당히 저평가 구간에 있는 것은 맞습니다. 어, 그렇다고 한다면 단기적으로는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는 게 맞는 것 같은데요. 어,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 실적이 좋은 종목들에 한해서 매수 관점으로 접근을 해보신다면 어, 분명히 좋은 수익이 날 수 있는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다고 한다면 그 종목들을 찾는 게 상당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어, 그 종목은 저희가 노랑독방과 방송을 통해서 제시해 드릴 테니까 들어오셔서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 종목 이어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공략 종목 어떤 종목입니까?
네, 오늘 제가 가져온 회사는 화학소재 전문 회사입니다. 일 분기에 사상 최대치의 실적을 발표를 했고요. 이 분기에도 상당히 좋은 실적을 발표를 하면서 꾸준하게 성장세를 이어오고 있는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우 좋은 실적을 발표했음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주가 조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좋은 투자 포인트가 되고 있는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회사가 하고 있는 사업은 총 네 가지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사업 하나부터 하나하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업은 바로 내화물인데요. 어, 말이 조금 어려운 것 같은데 어, 말 그대로 불을 견디는 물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적어도 천 도씨 이상의 고온에서 타지 않고 그 강도를 유지하는 물건을 말하고 있는데요. 일단 사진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것은 바로 제철로의 용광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사진만 보시더라도 굉장히 뜨거운 거 아실 것 같은데요. 이러한 뜨거운 용광로에서도 녹지 않고 그대로 형태를 유지하는 물질이 바로 내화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을 만들어서 제철소에 어, 지속적으로 공급을 하고 있는데요. 이 회사 같은 경우에 제철소와의 안정적인 관계를 통해서 어, 꾸준하고 계속적으로 어, 제품을 납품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올해 전체적으로 실적만 보더라면 철강 업체 상당히 좋은 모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어, 내화물 같은 경우에 상반기 상당히 좋은 실적을 발표를 했고 하반기에도 충분한 실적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사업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두 번째는 라임케미칼입니다. 어, 이 사업 같은 경우에 조금 복잡한 구조를 가지고 있지만 간단하게 요약을 하자면 생석회를 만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생석회라는 게 조금 어, 생소하실 것 같아서 제가 이 부분도 사진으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어, 지금 보시고 있는 게 생석회인데요. 어, 생, 소독의 기능을 가지고 있어서 돼지열병과 같은 질병이 나면 바닥에 뿌리는 게 바로 생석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가장 많이 쓰이는 곳은 바로 제철소에 쓰이고 있는데요. 어, 제철소에서 철을 만들 때 같이 넣어주게 되면 어, 불순물을 제거할 수 있기 때문에 철의 질을 높여주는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철강 산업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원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어, 내화물과 마찬가지로 철강 산업에 굉장히 연관성이 깊은 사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당연히 철강 사업에서 좋은 실적을 냈기 때문에 어, 라임케미칼에서도 상당히 좋은 실적을 달성하고 있는 게 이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세 번째로는 바로 코크스입니다. 어, 코크스는 아마 들어보시긴 했을 것 같은데요. 어, 쉽게 석탄을 가공해서 만드는 연료가 바로 코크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사실 이것도 앞서 말씀을 드린 내화물과 라임케미칼과 마찬가지로 어, 철강산업에 들어가는 주 원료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철강소에서 굉장히 좋은 실적을 내고 있기 때문에 코크스 자체도 굉장히 좋은 실적을 내고 있는 게 바로 이 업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구체적으로 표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어, 표를 보시면 주요국 조강 생산량 증가율 추이를 한번 보겠습니다. 올해 같은 경우에 매우 가파르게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는데요. 아, 간단하게 철을 상당히 많이 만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렇다고 한다면 철을 왜 많이 만들고 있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수요가 상당히 많아졌기 때문에 많이 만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어, 그로 인해서 상반기만 보더라도 철강 업체들은 어, 굉장히 좋은 주가 상승을 가져갔습니다. 이유는 실적이 상당히 좋았던, 어, 이, 어, 좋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어, 철강 같은 경우에 상당히 많이만 만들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가격 또한 굉장히 크게 높아지고 있는데요. 일단 지금 보고 계시는 게 주요국 열연 내수 가격의 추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차트 보시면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는 모습 보이실 것 같은데요. 어, 채, 어, 철강 같은 경우에 많이 만들고 있는 것뿐만이 아니고 제품 가격 또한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매출과 영업이익 부분에서 상당히 좋은 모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 업체도 부원료나 원료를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실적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어, 철강 회사와 굉장히 관계가 깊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회사의 대주주가 바로 철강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를 통해서 안정적이고 꾸준한 성장을 가져간 게 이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일단 그 어, 모회사인 대주주인 자회사 철강회사의 실적, 삼 분기 실적부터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실적 같은 경우에 매출 이십조 육천사백억 원으로 전년 대비 사십사 점 칠 퍼센트나 증가를 했고요. 어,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 삼조 천이백억 원으로 전년 대비 삼백육십칠 퍼센트나 증가를 했습니다. 어, 분기 사상 최대치의 실적을 달성을 했는데요. 이러한 실적을 달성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대주주인 철강업체는 최근에 강한 주가 하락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어, 실적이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주가 하락이 좀 이해가 가지 않으실 것 같은데요. 어, 사실 철강업체 같은 경우에 지금 현재 실적 기준으로만 보자면 상당히 좋은 모습을 가져가고 있는 것은 맞습니다. 어, 다만 내년에 대한 영업이익 전망치가 좀 낮아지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이 선반영이 돼서 주가를, 주가 하락이 가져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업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굉장히 좋은 실적을 달성했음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어, 급격한 가격 조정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아, 이러한 부분은 내년에 이익 전망치가 좀 낮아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하지만 이 업체, 철강과 관련된 원료나 부원료를 제공하는 사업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 가장 중요한 이차전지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기회가 왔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차전지만 하더라도 올해 굉장히 시장을 이끌어가고 있는 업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어, 전기차 보급으로 인해서 이차전지의 성장 가파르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에서 굉장히 큰 수혜를 받고 있는 업체가 이 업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일단 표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 배터리의 공급에 대한 표인데요. 어, 표를 알다시피 현재 배터리에 대한 공급은 수요가 더 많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본격적으로는 이천이십삼 년부터 공급 부족이 상당히 심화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어, 그렇다고 한다면 이 업체는 충분히 향후에도 성장을 할 수밖에 없는 조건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렇다고 한다면 이 업체 이차전지에서 어떤 걸 하는지 어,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지금 보시는 게 이차 전지입니다. 이차 전지에서 양극과 음극이 존재를 하고 있는데 음극재에서 리튬 이온이 들어가게 되면 충전이 되고 양극재로, 양극으로 넘어가게 되면 전기 에너지를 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양극재와 음극재 모두 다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아, 두 가지 사업군에서 굉장히 좋은 성장성을 가져가고 있는데요. 아, 구체적으로 양극재의 매출은 천오백사십칠억 원으로 전년 대비 이백삼십육 퍼센트라는 성장을 가져가고 있고요. 음극재 같은 경우에 오백십구억 원으로 전년 대비 이십칠 퍼센트의 성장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아, 견조한 성장세는 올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고 내년과 내후년에도 계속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어, 사실 굉장히 좋은 투자 포인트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다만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 년을 봤을 때, 어, 성장은 조금 생각보다 늦었는데요.
이유는 바로 공장 증설이 좀 늦춰졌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올해 양극재, 음극재에 대한 공장 증설이 완공이 되었기 때문에 실적 부분에서도 이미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에는 내년도 더 크게 반영이 될 것이기 때문에 분명히 실적 부분에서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다만 공장 증설에는 당연히 돈이 들어가겠죠. 그러한 부분이 조금 부담이 되었지만 이 회사 같은 경우에 유상증자를 통해서 이러한 문제를 해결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큰 금액의 유상증자를 성공적으로 만들어냄으로써 기존적으로 재무구조 개선도 이뤄내고 있고요. 선제적인 투자를 통해서 공장 증설도 완공을 했습니다. 부족한 이차전지의 캐파 증설, 이러한 부분을 통해서 충분한 성장성을 가져가는 게 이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구체적으로 유상증자를 통해서 부채 비율도 상당히 낮아지고 순차입 비율 굉장히 큰 폭으로 낮아졌고요. 자기 자본 비율도 상당히 높아져 가면서 재무구조에서도 상당히 안정적으로 가져가는 게 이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충분한 성장성을 가졌고 사실 이 회사가 가지고 있는 철강 부분에서 어, 내년에 대한 이익 전망치 하향 때문에 주가 조정을 보였는데 오히려 큰 기회가 왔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시점에서 매수하시면 큰 수익이 나는 종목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이 기업 실적은 어떻게 나가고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실적부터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상반기 같은 경우에 매출액은 삼십 퍼센트 증가를 했고요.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 이백사십팔 퍼센트나 증가할 정도로 어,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 당기순이익 같은 경우에 구백사십억 정도 보여줬는데요. 어, 삼 분기 실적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삼 분기 같은 경우에 매출 오천오십억 원으로 전년 대비 삼십 퍼센트 증가를 했고요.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 삼백십오억 원으로 전년 대비 육십삼 퍼센트 증가를 했습니다. 아, 물론 강-, 상당히 좋은 실적을 보여줬지만 영업이익 부분에서 컨센서스에 조금 하회하는 실적을 발표를 했습니다. 이유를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철강 쪽과 관련 있던 내화물에서 어, 임금과 관련된 일회성 비용이 좀 들어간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업이익 부분에서 컨센서스를 하회한 것이지 매출 쪽에서는 충분한 성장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거기에 더해서 이차 전지 쪽, 어, 매출이 굉장히 큰 폭으로 증가를 하면서 오히려 철강 쪽보다는 이제는 이차 전지 업종으로 봐야 되는, 어, 실적을 삼 분기에 발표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컨센서스에 하회했다고 해서 주가가 오히려 하락을 한다라고 한다면, 어, 상당히 좋은 기회가 되는 종목이라고, 어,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조금 더 자세하게 자산과 부채, 자본 살펴보겠습니다. 이 회사 같은 경우에 자산이 큰 폭으로 좀 늘어났습니다. 어, 부채는 크게 늘어나지 않는데 자본이 상당히 크게 늘어났는데요. 이 부분은 유상증자로 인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금 흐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지속적으로 영업활동 현금 흐름으로 계속적으로 돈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투자활동으로 굉장히 큰 마이너스 금액 보이실 것 같은데요. 이 부분은 유상증자를 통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재무활동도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어, 재무 비율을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부채 비율 같은 경우에 작년에 백 퍼센트가 넘는 부채 비율 가져갔지만 성공적으로 유상증자를 통해서 부채 비율이 무려 사십칠 퍼센트까지 상당한 안정적인 수준까지 내려간 게 보이실 것 같고요. 유보율 같은 경우에도 기존의 삼천백 퍼센트에서 오천구백 퍼센트로 크게 늘어났습니다. 어, 재무적으로도 상당히 안정적으로 가져갔고 매출액 증가율, 영업이익 증가율을 통해서 상당히 좋은 성장성을 가져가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재무적으로도 충분히 안정성을 가져가고 있고 성장성을 눈으로 확인했기 때문에 이 종목은 꼭 매수해야 되는 종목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우리가 들어갈 자리가 있는지 기술적 분석 들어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 주봉으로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업체 같은 경우 작년부터 굉장히 좋은 추세 상승을 좀 만들어 갔는데요. 아, 그러한 부분은 이 차 전지에 대한 기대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구체적으로는 그러한 실적이 올해에는 본격적으로 나고 있는데요. 아, 그러한 부분 때문에 추세 상승을 만들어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주봉상으로 봤을 때 지금의 시점은 어, 추세 하단에 현재 위치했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자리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봉상으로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사실 전체적인 분위기를 봤을 때 올해는 박스권의 형태를 좀 가져가고 있습니다. 좋은 실적을 달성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 작년에 미리 선제적으로 기대감에 오른 주가 수준 때문인데요. 어, 이백사십일 선 선에서 지금은 반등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어, 삼 분기 실적 또한 상당히 좋은 부분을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어, 정확하게 좋은 지금 반등 구간에 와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어, 지금은 추세선과 박스 하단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어, 기술적인 반등 구간에 위치했다는 것이고 단기적으로는 박스 상단까지, 제가 생각하기에는 박스 상단을 넘어서 어, 추세 상승을 다시 한번 만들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기술적으로도 상당히 좋은 자리에 위치했기 때문에 성장성과 valuation을 생각해 보자면 어, 매수를 해야 되는 종목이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 종목 노란톡방에서 공개해 드릴 테니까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